꿈속에서 살아계시는 친구 아버님이 이렇게 친구 자식 꿈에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어? 왜 살아계시는 분이 꿈에 나오지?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분이 당신이 최고 친한 자손의 친구이다 보니까 아마 꿈에서 예지를 해주신 것 같아요. 얼마 안 있다가 별세를 하셨는데 그 찾아오셨을 때 우리 자손이 이러이러한 일이 있다 그 말씀을 해주셨대요. 살아계실 때. 그러니까 꿈에 와서 그런 말씀을 하시면 사람들은 참 이상하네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하나의 예지몽이에요. 그래서 얼마 후에 돌아가셨는데 그 친구가 진짜 그러한 일이 그대로 생겨가지고 그거를 해석을 잘해서 풀어주니 뭐냐, 그 어르신 별세하셨을 때 장례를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그런 설명을 잘 해줬어요. 그리고 나니까 그 힘든 고비가 이렇게 물 흘러가듯 흘러갔다는 얘기예요. 정리가 됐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돌아가신 분만 꿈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살아 계신 분도 이 꿈에 나온다는 거. 그거는 일반인들이나 저나 생각지도 못했지만 이렇게도 사신, 살아계셨던 분들이 꿈에 나오기도 하십니다. 또 하나는 열심히 이런 데 다니면서 빌고 빌었던 분이 탁 문을 열고 들어오셔서 크게 절을 하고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내 자손을 위해서, 아픈 자손을 위해서 이렇게 해주신 것도 너무 감사합니다 하시고 이렇게 우시면서 나가셨던 분이 진짜 그 시간에 돌아가셔가지고 연락이 왔어요. 근데 너무 소름 끼치게 놀란 거는 그 돌아가시고 나서 장례식을 치르기 전에 그 평생 아팠던 자손이 털고 일어나더라고요.
그거는 그 어른이 자손이 그 아픈 것도 싹 걷어가시면서 신령님 전에 이렇게 와서 인사를 하고 가셨다는 거. 그리고 그, 그 집은 그 뒤로는 그런 우한 질고가 없어졌어요. 근데 이렇게 제자이다 보니까 이런 꿈도 꾼 일이 있었고요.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저희 신도님들이 꿈 얘기를 했던 바탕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. 보통 꿈에 할아버지나 할머니들이 이렇게 하얀 증서나 아니면 문서나 열쇠나 이런 주시는 꿈을 아마 잘 꾸실 거예요. 근데 하얀 증서를 준다는 거는 직장을, 직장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아마 직장문이 열리시는 거고, 또 학원 문제도 힘드셨던 분들은 아마 합격 문서겠죠. 그리고 열쇠를 준다는 것은 그동안 이 문이 닫혀 있던 거를 이제서 문을 열어놓고 네가 이제는 조금 편하겠다. 그러니까 영업을 하신 분들은 아마 그 문이 열리니까 장사수완으로는 좀 편해지시고요. 또 인간관계에서 부부지간에서도 그 힘들었던 부분이 이제는 천천히 걷어지니 얼마나 편안하시겠어요. 꿈은 사람의 상황에 따라서 내 현실에 따라서요 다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참고 사항만 하시고 또 이렇게 조금 해석을 조금 잘 하신다 그러면 나한테 이로운 방향으로 흐르기 때문에 그렇게 참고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